열여섯 번째, 언캐니밸리. 언캐니밸리는 인간이 인간과 거의 흡사한 로봇의 모습과 행동에 거부감을 느끼는 감정 영역을 말하며 인간이 로봇에 느끼는 감정과 관련된 로보틱스 이론입니다. 열일곱 번째, 청색기술. 청색기술은 자연에서 영감을 받거나 자연을 모방해서 만든 기술을 말합니다. 열여덟 번째, 체크바캉스. 체크바캉스란 정부와 기업이 직원들의 휴가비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 정부가 발표한 경제정책 방향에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방안 중 하나로 포함되었습니다. 열아홉 번째, 젠더폭력. 젠더폭력은 상대성에 대한 혐오를 담고 저지르는 신체적, 정신적, 성적 폭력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여성폭력과 남성폭력이 있는데 대개 젠더폭력이라 하면 여성폭력으로 통합니다. 스무 번째, 노플라이제도. 노플라이 제도란 항공기 기내에서 폭력 폭언 등으로 항공기 운항 안전을 방해하거나 승무원이나 승객을 대상으로 난동을 부리는 행위, 기내에서 금하는 행위를 한 승객에게 일시적이나 영구적으로 해당 항공기 탑승을 거부하는 제도입니다. 스물한 번째, 코드아담. 코드아담은 건물이나 놀이공원 같은 다중이용시설에서 미아가 발생했을 경우 현장에서 즉시 미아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스물두 번째, 소셜 블랙아웃. 소셜 블랙아웃은 에스엔에스 등 소셜미디어와 대규모 정전을 의미하는 블랙아웃의 합성어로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을 멀리해 스스로를 소셜미디어로부터 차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물세 번째, 프라임 워드로브. 프라임 워드로브란 의류 및 액세서리를 사기 전에 미리 입거나 착용해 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미국 최대 인터넷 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지난 유월 선보였습니다. 스물네 번째, 저장강박증. 저장강박증은 강박장애의 일종으로 어떤 물건이든지 사용 여부에 관계없이 계속 저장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불쾌하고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증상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킨버겐 정리. 킨버겐 정리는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에 관한 용어로 정책 목표를 모두 달성하려면 정책 목표의 수만큼 정책 수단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스물여섯 번째, 스낵컬처. 스낵컬처란 과자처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기는 문화생활을 뜻합니다. 스물일곱 번째, 블레임룩. 블레임룩은 사회적 문제를 일으켜 비난받은 사람들의 옷차림이나 스타일 등이 유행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스물여덟 번째, 백색소음. 백색소음은 넓은 주파수 범위에서 거의 일정한 주파수 스펙트럼을 가지는 소음입니다.
스물아홉 번째, E형간염. E형간염은 E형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생기는 간염을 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